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제네시스G80 RG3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가죽 옵션이 없기 때문에 이쪽 라인으로 작업이 불가능해요. 가죽으로 이제 볼록볼록볼록 되어 있는 차는 중간 라인으로 작업을 하는데, 이 차량은 이게 통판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여기로 작업을 합니다. 지금은 이제 아크릴이 매립이 끝난 상태인데, 보시면 아주 가까이서 보면 얇은 아크릴 속 안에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속 안에 조금만 멀리서 봐도 아크릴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근데 요거는 작업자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퀄리티가 되게 많이 달라지니까요. 이거는 많이 본 업체에서 시공 받으셔야 돼요. 이제 기본 시공 부위는 문장 4개, 여기 라인, 그리고 대시보드 좌우 2개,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풋등 1열, 2열, 그리고 기어 라인 좌우 2개, 그리고 여기 광량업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어요. G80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작업을 워낙 많이 하기 때문에 작업이 조금 빨리 끝나는 편이고요. 그리고 작업하면서 이제 적절한 흡음 처리랑 이제 신슐레터 방음 서비스랑, 그리고 도어를 고정해주는 핀들은 새거로 다 교체하고요. 조립이 아주 튼튼하게 되게끔 신경 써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엠비언트 튜닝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